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아가서 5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아가서 5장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가서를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교제하길 원하심을, 상호 소통하는 사랑을 원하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요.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사랑 그 자체이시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기를 원하시고요. 또한 사랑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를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이러한 하나님의 요청이 당연하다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요. 조금 더 생각해 보면 나를 사랑해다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잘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일방적인 사랑이 아니지요. 나는 사랑 그 자체이니까 내가 너에게 사랑만을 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인격적으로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와 함께 우리의 사랑을 받으시고 서로 교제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연약한 사랑이지만 그 사랑을 기뻐하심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부부간에도 그렇습니다. 서로 사랑을 주고받아야죠. 어느 한쪽에서만 흘러가면 그 다른 한쪽은 굉장히 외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여성들은 나를 사랑해 주세요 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죠. 비록 자존심은 좀 상하지만 여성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면 좀 귀엽죠. 근데 남자들이 아내 보고 나를 좀 사랑해 줘 이러면 좀 이상합니다. 예, 좀 이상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신랑이시잖아요. 신랑이신 하나님께서 지금 그 요청을 계속해서 하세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신명기 6장 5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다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것은 단순한 강압적인 명령이 아니라요. 사랑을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주로 이렇게 명령으로 받아요. 해야 할 의무로 받다 보니까 하나님께 사랑을 드리는 것에 대해서 어떠한 친밀한 교제라기보다는 그냥 의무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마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요한 시간을 내어 드리는 것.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 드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부르십니다. 자, 1절 같이 볼까요? 시작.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미 동산에 들어와서 좋은 재료들로 잔치를 준비하시는 겁니다. 꿀을 준비하시고 포도주를 준비하시고 우유를 준비하시고 좋은 향내 나는 재료들을 다 준비하시고 이제 우리를 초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아, 와서 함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하자라고 초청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그 초청은요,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심으로 말미암아 친밀한 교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굉장히 인격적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라는 것을 주셨잖아요. 자유의지. 자유의지를 주셔서 심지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딸 수 있는 의지가 그 바로 자유의지를 통해서 생겨난 거죠. 즉 하나님을 등질 수 있는 의지까지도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스케일이 굉장히 크신 하나님이세요. 만약에 자유의지를 안 주셨다라면 어쩌면 우리는 지금도 이 에덴 동산에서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신 것은 나는 로봇과 교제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이에요. 나는 로봇과 같이 그저 버튼 하나 누르면 말 듣고 아무 인격적인 교제가 없는, 상호 소통이 없는, 상호 감정이나 마음을 주고받지 않는 교제는 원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인격체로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하나님의 풍성한 교제를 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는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 연애하실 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연애하실 때 그 님을 늘 많이 생각하잖아요. 그 님을 생각하고 지금 뭘 하실까? 전화하고 싶고 대화하고 싶고 만나고 싶고 그런 거죠. 하나님과의 교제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많이 묵상하시고 하나님은 무엇을 어떤 생각을 하실까? 성경에 있는 거예요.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기록된 말씀을 묵상하시고 그리고 그 묵상을 통해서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이 귀한 시간을 내어 드리는 이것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죠. 말씀을 음성으로 듣는 것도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그 신랑의 사랑을 이제 받고 신부의 고백입니다. 신부가 고백을 하는데요. 자, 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2절입니다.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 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자, 나는 잘지라도 마음은 열어놨어요. 신랑을 향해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때 신랑이 찾아온 겁니다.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가장 아름다운 미사역으로 신부를 부릅니다. 그리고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구나. 밤을 가르고 온 거예요. 그래서 머리에 이슬이 다 맞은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를 향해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 밤이슬을 다 맞으며 가르며 우리를 찾아오는데 문제가 생겨요. 자, 문제가 생기기 전에 먼저 이 말씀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어제 말씀 비슷하지요. 가르고 오셔서요, 문을 열어달라고 노크하는 거예요. 오늘 2절의 말씀과 그리고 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 하나님은 인격체이시기 때문에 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지 않으십니다. 물론 간혹 그럴 때 있어요. 급할 땐 하나님이 급하게 오세요. 문을 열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굉장히 인격적이셔서 너의 마음을 열어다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의 시간을 열어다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마음은 열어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2절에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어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귀찮은 거예요. 아, 나 자고 있는데, 나 지금 누워 있는데, 마음을 다 드리는 줄 알았는데 내 기준으로 맞추는 거예요. 아, 왜 밤에 오셨어요, 주님? 지금 이 마음이 그 마음인 거예요. 자, 그래서 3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이제 옷을 다시 입어야 되고, 그리고 지금 일어나면 발이 또 더러워지는 거예요. 이제 그 당시에는 흙바닥이 주로였을 테니까, 아이, 왜 이 시간에 오셨을까라는 마음이 든 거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드려졌어 라고 스스로 말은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우리의 마음이 귀찮을 때가 있어요. 피곤한데, 나 이거 해야 되는데, 나 할 일이 있는데, 그리고 여러 가지 챙겨야 되는데, 아, 이게 아무거나 입고 갈 수는 없는데, 그런 마음 본질적인 외적인 것에 더 신경을 쓸 때가 있는 거죠. 자, 하나님이 마음이 급해졌어요. 자, 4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내 마음이 움직여서. 자, 문틈으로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도저히 안 돼서 노크해도 노크해도 마음 문이 열리지 않으니까 이렇게 문을 조심스럽게 여는 거예요. 그러자 내 마음이 움직여서 이 정신 바짝 차렸어요.
정신 바짝 차리고 신랑을 위해서 문을 열러 갑니다. 자, 6절 같이 볼게요. 6절 시작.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자, 이 문을 열러 나갔는데요, 이미 신랑은 사라지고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는데 시간이 너무 길어질 때가 있어요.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너 나 빨리 문 안 열어줬으니까 갈래 하고 훅 가시는 건 아니지요. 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과의 시간, 하나님과의 교제를 할 때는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기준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든 깨어서 주님 오실 그때를 준비하는 거죠. 나의 시간을 드리고 나의 마음을 드리고 나의 모든 것을 드릴 준비를 하는 그런 신부의 모습으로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시는 비유가 있잖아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 깨어서 준비하는 거예요. 넉넉한 기름을 들고 등잔을 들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겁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잖아요. 그 오실 그때를 예비하고 준비하는 거죠. 종말을 준비하든 매일매일 일상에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준비하든 동일합니다. 매일매일의 일상을 준비하지 않으면 종말을 준비하기 어렵겠죠. 매일매일 준비하지 않은데 갑자기 주님 오실 때 어떻게 준비를 하겠어요? 매일매일 이렇게 밥짓기로 비유해 볼게요. 매일매일 밥을 지어보고 반찬을 해봐야 큰 잔치를 준비할 수 있는 거죠. 아유, 나는 요리 잘해. 뭐 잔치 얼마든지 할 수 있어 하면서 매일매일 일상 속에서 요리를 안 해본 사람이 있다면 큰 잔치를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동일합니다. 우리의 작은 순간순간 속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이루는 사람은 주님의 오실 그날도 준비하는 깨어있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시간을 일상 속에서 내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금 이렇게 새벽에 나와 하루를 여는 것, 그리고 음성을 통해서 말씀을 듣는 것, 이건 너무나 중요한 거죠. 이 작은 작은 것 같지만 결코 작지 않습니다. 마음을 드려야 하고 시간을 내어드려야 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이루게 되고 그 교제가 쌓이고 쌓여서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실 때 언제든지 우리의 마음과 시간과 그리고 모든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그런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실 때 기쁨으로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게을러지고 무료해지고 형식적인 그러한 믿음이 되지 않도록, 그러한 주님을 향한 사랑이 되지 않도록 언제나 우리의 마음이 옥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오는 주일에 항존직 선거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준비된 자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여 그 선거 가운데 당선되지 않은 자가 있다 할지라도, 세워지지 못하는 자가 있다라도 마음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또한 있음을 인정하는 겸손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북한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원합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회복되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들을 만져주시고 성숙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의 일과를 주님께 다 내어 맡기며 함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이 자리에 나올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자리가 얼마나 복된 자리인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이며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있는 자리이며 하루를 시작하는 귀한 자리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모든 것을 내어드림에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갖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성숙한 교제를 갖기 원합니다. 주여, 주여 우리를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늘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성숙한 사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는 주일 항존직 선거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종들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준비된 자들이 세워지기 원합니다. 늘 주님을 바라보는 겸손한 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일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단마귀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섭섭한 마음, 서운한 마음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일꾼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일하는 자들이 세워지기 원합니다. 직분을 원하는 자들이 아니라 일하는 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겸손한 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저 북한과의 관계가 아버지 어렵습니다. 하나님, 저 북한의 위정자들을 겸손하게 하시고 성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화가 가능한 인격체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들의 완악한 생각과 강팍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성숙한 대표자들로 만나 대화하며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주여 저 땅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갖고 교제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찾아오실 때 기쁨으로 우리의 마음과 시간과 모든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준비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언제 오시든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는 주일 항존직 선거가 있습니다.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는 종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분은 어떠한 권위나 권력이나 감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충성되이 일하는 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한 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거 이후에 서운한 마음이나 섭섭한 마음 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사단마귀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과의 관계가 어렵습니다. 하나님 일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저들을 만져주시고 성숙한 대표, 성숙한 위정자들 되어 함께 소통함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 북한 땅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만 동행하는 복된 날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오른쪽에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어려운 속에서도 일으켜 세워주시고 담대한 믿음으로 살도록 우리 모든 제1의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